있다가 후반전 도중에 김문환으로 바뀌어서 지금 김문환 체제로 가고 있거든요.
네.
갖춘 선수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우리가 압박하는데요. 자, 김문환이 따라갑니다만은 자, 볼 뺏어서 앞으로 전진합니다.
알미론이에요.
알미론 왼쪽.
어!
자, 뺏겼어요, 뺏겼어요, 슛!
아!
아, 실점합니다. 자, 흘러나옵니다.
되나요?
아, 그러나 자, 제치면서 밀고 나갑니다.
어, 숫자가 부족해요. 숫자가 부족해요.
자, 뒤쪽에 이종밖에 없습니다.
네, 이건 안 좋아요.
공격 네 명, 수비 두 명.
알미론.
알미론, 알미론 접고 왼발 슛!
왼발 걸리면 안 돼요. 왼발 걸리면 안 돼요. 왼발 걸리면 안 돼요.
들어갑니다.
파라과이. 어, 어, 손흥민 선수 있을 때 지금 몸싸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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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아, 지금 격하게 선수들이 반응합니다.
자, 지금 손흥민 선수를 밀.
몸싸움이 있습니다.
힘이 휘슬에 울릴 때까지 계속 해야 되거든요.
네.
아, 좋습니다.
권창훈 돌아 들어갑니다.
아, 버티는데, 어, 반.
넘어졌어요. 반칙입니다. 자, 과연 손흥민 골!
와, 들어갔어요!
손흥민의 만회골입니다.
또 손흥민입니다!
네. 손흥민 골 장면. 손흥민의 A매치 서른세 번째 골입니다.
아, 저, 저, 대단하네요.
그렇죠.
칠레전과는 다른 방향이었습니다.
이 월을 살짝 넘기면서 떨어지는 드롭볼인데 아주 방향이 기가 막혔어요.
네.
예, 골키퍼로서는 손을 쓸 수가 없죠.
예술입니다. 예.
엄원상 선수로 말할 것 같으면은 그 터키에서 열린 이십 세 세계 청소년대회에서 충분히 그 가치를 인정받았죠.
네.
야.
자, 이 장면이 이제 어, 칠레 장면과 어, 좀 이제 비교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골키퍼 입장에서는 월에게 맡긴 지역이거든요.
네.
이걸 넘겨서 저렇게 때려버리니까.
그렇죠. 아마 파라과이 선수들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어받으면서 온사이드입니다.
아, 잘 봤어요. 황인범 좋은 찬스.
나상호 접고 밀어주고 손흥민. 손흥민 돌파, 손흥민 돌파.
자, 나와요.
꺾어줍니다. 올려줍니다. 헤딩!
걸렸어요. 아, 골대.
아, 골대 맞았어요. 다시 황인범 접고 황인범, 권창훈, 권창훈.
황인범. 권창훈이에요. 아, 손흥민.
아, 다시 손흥민.
손흥민이에요.
손흥민 어디로?
손, 저, 아, 옆으로.
뒤로 쭉. 아, 옆으로 버립니다. 손흥민. 자, 짧게 주고. 자, 볼 지켜냅니다. 자, 그러나 손흥민이
아, 좋은 수비예요, 손흥민.
네, 그렇죠.
딱 배워야 돼요. 알아내야 돼요.
아, 이걸 좀 뭐 월드컵 본선 가서 경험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안 되죠.
예.
경험하는 데가 아니니까. 자, 반칙이고요.
또 오르티스. 자, 중간에 끊었습니다.
자, 잘 끊었어요. 잘 끊었어요.
좋습니다. 잘 끊었습니다.
엄원상이에요.
엄원상입니다.
그렇죠.
발이 빠른 엄원상.
그냥 했.
김영권 찍어 차줍니다.
잘 봤어요. 어, 이거는 어, 들어갔어요.
안쪽으로 자 주고 슛! 동점골입니다.
정우영이에요.
네. 자, 기어이 동점을 만드는 대한민국 이 대 이가 됐습니다.
엄원상의 크로스.
포기하지 않았어요.
네.
예.
워낙 빠르다 보니까 공간에서 그
네, 아주 뭐 멋진 플레이.
넘기지 않고 크로스를 해줬거든요.
엄원상과.